아홉 살 연상 김보연과 이혼 전노민 누구? 사업 실패로 이십칠억 빚. 배우 김보연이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전 남편 전노민과의 촬영 중 재회를 언급한 가운데 전노민을 향해 관심이 쏠리고 있다. 천구백육십육 년생인 전노민은 모 외국계 항공사 지상직으로 근무하던 중 천구백구십육 년 공익 광고에 출연한 것이 인연이 돼 서른한 세의 연기자로 데뷔했다. 이후 이천삼 년 드라마 성녀와 마녀에서 김보연과 인연을 맺고 이듬해인 이천사 년 유월 아홉 살 연상의 김보연과 결혼했다. 전노민은 매년 두세 건에 달하는 작품에 출연하며 승승장구했다. 전노민 김보연은 연예계 대표 연상연하 인고 부부로 주위에 부러움을 샀지만 전노민이 이천팔 년 드라마 가문의 영광 이름을 딴 막걸리 사업을 시작하면서 어려움을 겪었다. 김보연과 전노민은 결혼 팔 년 만인 이천십이 년 이혼했다. 그는 이혼 이후 출연한 티비엔 피플 인사이드에서 이혼의 직접적인 계기가 자신의 사업 실패라고 밝혔다. 전노민은 김보연에게 재정적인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 이혼했다고 전했다. 전노민은 막걸리 사업과 관련해 은행 빚 약 이십삼억 원과 개인 빚 약 사억 원을 졌던 것으로 알려졌다. 당시 전노민은 전 부인 김보연에게 수십억, 수백억 원의 부채를 떠안겼다는 루머를 부인하기도 했다.